자켓으로는 정말 많이 나오는데 핸드메이드가 이렇게 딱 떨어지게 이쁘게 나오는 것들이 없었었어요. 저도. 그래서 요거는 하나 쟁겨두시면 정말 잘 입으실 법한, 좀 보이시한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청바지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또 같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고 안에다가 아이아이하게 같이 매치하셔도 너무 예뻐요. 네일 자켓으로는 정말 많이 나오는데 핸드메이드가 이렇게 딱 떨어지게 이쁘게 나오는 것들이 없었었어요. 저도. 그래서 요거는 하나 쟁겨두시면 정말 잘 입으실 법한, 좀 보이시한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청바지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또 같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고 안에다가 아이아이하게 같이 매치하셔도 너무 예뻐요. 네일 자켓으로는 정말 많이 나오는데 핸드메이드가 이렇게 딱 떨어지게 이쁘게 나오는 것들이 없었었어요. 저도. 그래서 요거는 하나 쟁겨두시면 정말 잘 입으실 법한, 좀 보이시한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청바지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또 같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고 안에다가 아이아이하게 같이 매치하셔도 너무 예뻐요. 네일 자켓으로는 정말 많이 나오는데 핸드메이드가 이렇게 딱 떨어지게 이쁘게 나오는 것들이 없었었어요. 저도. 그래서 요거는 하나 쟁겨두시면 정말 잘 입으실 법한, 좀 보이시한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청바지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또 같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고 안에다가 아이아이하게 같이 매치하셔도 너무 예뻐요. 네일